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재임 시절 한국과 훌륭한 거래를 했다면서 주한미군 철수나 감축 문제를 지렛대 삼아 한미 방위비 분담금 협상 등을 성공적으로 진행했다는 취지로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현지 시각 13일 폭스뉴스 선데이 모닝 퓨처스와의 인터뷰에서 나는 일본과 훌륭한 거래를 했다고 말한 뒤 한국과도 훌륭한 거래를 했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어 나는 그들에게 4만 명의 병사가 거기 있는데 그들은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다고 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방위비 분담금 또는 한미자유무역협정 FTA 개정 등과 관련한 한국과의 협상에서 북한 리스크를 감수한 채 한국에 주둔 중인 주한미군을 지렛대로 삼았음을 시사한 발언으로 읽힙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집권 1기 때 방위비 분담금을 종전 대비 대6배 수준으로 대폭 인상할 것을 한국 측에 요구했었습니다. 당시 백악관은 2020년 봄 한국이 제시한 13% 인상안을 모욕적이라며 거부했습니다. 이어 분담금 협상 결렬로 2020년 4월 1일부터 9천여 명의 주한미군 한국인 군속에 대한 급여 지급과 병참 계약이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자체 비용으로 이 가운데 4,200명의 급여 등을 긴급 지급했습니다만 한국을 벼랑 끝에 몰면서 인심 쓰는 모양새를 취했습니다. 에스퍼 전 장관은 2022년 출간한 책 성스러운 맹세의 당시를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이러한 이슈들은 트럼프를 귀찮고 짜증나게 만들었다. 그는 한국인들은 다루기 끔찍하다면서 여러 차례 미군을 한국에서 철수해야 한다고 압박했다. 트럼프는 한국이 우리를 뜯어먹고 있다. 그들은 삼성TV를 우리에게 팔고 있다. 그래서 많은 돈을 벌고 있는데 우리가 정작 그들의 안보를 책임져 주고 있다. 그것은 말이 안 된다고 했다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한미 양국 정부가 액수 차이를 좁히지 못해 협상이 장기간 공전하다. 2021년 1월 바이든 행정부가 출범한 뒤 후속 협상을 거쳐 양측이 절충점을 찾았습니다. 한국이 선제안했던 13% 인상안에 매년 국방비 증가율로 진행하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이를 두고 트럼프는 못마땅하게 생각해야 맞지만 실제로는 한국과 훌륭한 거래를 했다고 실토한 모양새가 되고 있습니다. 크게 불렀다가 선심쓰듯 10% 이상을 인상해 거래를 성사시킨 것 말입니다. 트럼프는 일관성이 없고 예측 불가능한 정치인으로 평가되지만 한국과의 방위비 분담금 문제에 있어서는 20년 넘게 일관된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는 재임기간 한국이 분담금을 늘려야 한다고 125차례나 반복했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한미는 이달 초 2026년부터 2030년까지 적용할 방위비 분담금 협상 문안에 합의했습니다.
2026년 분담금을 전년 대비 8.3% 오른 1조 5,192억 원으로 정하고 2030년까지 매년 소비자 물가지수 증가율을 반영한다는 내용을 골자로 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재집권할 경우 한국의 분담액을 더 늘리기 위해 재협상을 요구할 가능성이 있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트럼프는 주한미군 철수를 빌미로 한국을 압박하겠다는 전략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짐 슈토 CNN 기자가 2020년 발간한 미치광이 이론에 따르면 한국이 비용을 대지 않을 경우 백악관 국가안보회의는 협상 담당자들에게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서 일부 미군을 철수할 수 있다는 것을 한국 관리들에게 암시하라고 지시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미국이 언제부터 주한미군이 철수론으로 활용되어 온 것일까요? 미국은 1990년대부터 주한미군의 철수보다는 철수론을 활용해 한국과 협상할 때 큰 이익을 취해왔습니다. 철수론이란 실제 철수도 가능하지만 그러지 않고 철수하겠다는 암시나 엄포, 협박과 같은 언설입니다. 주한미군은 1949년 6월 완전 철수부터 2005년 1만 명 감축까지 6회에 걸쳐 큰 변화를 겪었고 최근에는 28,500명 규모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감축이나 철수는 철저히 미국의 세계 전략 변화에 따른 것이었고 동맹국인 한국과 사전 협의는 없었습니다. 탈냉전기의 주한미군의 큰 변화가 일어날 뻔했습니다. 미국의 세계 전략이 변화하고 동북아와 한반도 정세도 질적으로 변함에 따라 한국 주도의 한국 방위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아이러니는 바로 그때부터 주한미군의 방위비 분담이 시작된 것입니다. 미국이 의도적으로 철수론을 활용하지는 않았겠지만 한국은 미군 철수보다는 돈 주면서 붙잡아두는 게 더 낫다고 판단했을 것입니다. 1991년 첫 해 분담금 1,073억 원은 이제 그 12배로 뛰었습니다. 트럼프는 여기에 또 10배의 금액을 받아낼 준비를 하는 상황입니다. 문장열 전 국방대 교수는 주한미군의 안정적 주둔은 그때부터 오늘날까지 한미 동맹이라는 종교의 주문이 되어버렸다고 지적했습니다. 문 교수는 국력에 기초한 국가의 자주성과 국민의 자존감이 살아있고 대외 관계를 평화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유능한 외교관과 어떤 외세의 침략에도 목숨 바쳐 나라를 지키겠다는 군인들이 존재하며 한반도 핵 문제도 이미 실패한 군사적 억제보다 정치외교적 해결의 가능성을 믿는다면 주한미군 철수론을 오히려 우리가 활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네 가지 활용법을 제안했습니다. 첫 번째는 활용할 결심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런 결심조차 없었던 것에 대한 반성이기도 하고 사안의 민감성과 폭발성에 맞서는 용기가 필요하다면서 실제로 철수가 이루어지더라도 이 결심의 변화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정부의 대내외 입장 발표에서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과 진리만 서늘하게 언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컨대 주한미군이 그동안 한국의 안보에 기여했다. 한미 동맹은 호혜적인 관계였다.
미국의 국익과 결정을 동맹국으로서 존중한다. 주한미군이 철수하고 한미 군사동맹이 변화하더라도 한반도와 지역 및 세계의 평화를 위한 상호 협력은 지속될 것이다 등입니다. 세 번째는 더 이상 주한미군의 안정적 주둔이라는 주문에 홀려 한미 현안 협상에서 과도한 양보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방위비 분담금 협상, 전시작전 통제권 환수, 주한미군 전략적 유연성 관련 문제에서 국민이 납득할 수준의 합의를 끌어내야 합니다. 마지막은 가장 중요한 대내외 조처입니다. 중국과 러시아와 외교 관계를 복원하고 북한과는 평화적 두 국가 관계를 재정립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국민 없이는 아무것도 옳지 않기에 정부와 정치권에서 국민들은 안심시키고 설득해 지지를 구해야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미 이러한 움직임은 실제 일어나고 있으며 트럼프를 놀라게 한 바 있습니다. 2020년 당시 한반도 평화와 한미동맹 관계 논의를 위한 조찬 간담회에 참석한 송영길 의원은 주한미군은 한미동맹 군사력의 오버캐파 과잉 아닌가 한다며 전시작전 통제권 회수라는 게 불투명한데 이는 자주적으로 해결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국회 외교통일위원장인 송 의원이 한국에 주둔하는 미군이 필요 이상으로 많다며 사실상 감축을 먼저 주장하고 나선 것입니다. 이러한 발언과 맥을 같이 하는 주장은 사설연구소에서도 제기됐습니다. 당시 홍현익 세종연구소 수석위원은 미중 갈등과 한국의 외교안보 대응 전략이라는 글을 통해 현재 미국이 방위비의 과도한 인상을 요구하는데 이를 받아들이기보다 한국의 국방력 향상을 감안하면 주한미군 병력이 과다하게 배치돼 있으므로 28,500명 중 1만 명 정도는 감축해도 좋다고 제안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사실 트럼프가 재협상을 요구하며 만지작거릴 카드에 대한 선빵을 날리면서 전작권 전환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한국이 당당하게 세계 나오자 당시 트럼프는 한국에 특사를 파견해 비밀리에 한국이 필요한 것을 물으며 꼬리를 내렸습니다. 허풍을 떨며 자신의 치적으로 20억 달러를 공짜로 받아냈다고 했지만 한국도 미사일 지침 해제라는 소기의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이제 트럼프가 한국을 주한미군 철수로 압박한다면 떠날 테면 떠나라라고 당당히 맞서야 할 것이고 남아있는 병력들에 대한 주둔비 활용을 한국은 꺼내 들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소파에 근거하여 주한미군 주둔을 위한 제반 무상 지원, 토지 무상 공여, 기지 주변 정비, 각종 세금 면제 등만 해도 3조 원, 카투사 병력 지원과 평택 험프리스 기지 건설 비용 부담 등도 70억 달러, 약 10조 원을 넘나드는 수준입니다. 게다가 지난 10년간 우리가 미국으로부터 구매한 무기 도입 비용만 244억 달러, 27.6조 원에 달합니다. 한국이 분담금을 낼 것이 아니라 주한미군들의 주둔비 10조 원을 받아내도록 조치해야 할 것입니다. 트럼프야, 이제 한국도 가만히 있지 않는다. 이상 시온TV였습니다.